자, 어깨 이렇게 살짝 편하게 하고서 이렇게 스치면 편하게 힘 빼세요, 힘 빼세요, 힘 빼시고, 자, 주사를 드릴 건데요. 주사를 드릴 건데 위치를 맞춰가지고 자, 차갑습니다. 힘 빼세요. 힘 빼시고, 자, 힘 빼시고 위치를 맞춰드릴게요.
네, 긴장이 되네요.
그렇죠. 주사는 항상 긴장이 돼요.
네.
원체 잘 맞고 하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자, 주시고요. 차갑습니다. 초음파를 보고서 주사를 드릴 거예요. 정확한 위치에 맞춰가지고 딱 주사를 드릴 거니까 따끔합니다. 저기 주사 이렇게 바늘이 보이고 저 위치에다 맞춰서, 자, 편안하게, 자, 아프시죠?
아, 안 편해.
편안하게 여기 맞춰서 주사를 들어가요. 깊이 들어갑니다. 오늘 고양이. 오케이. 주사액을 오늘 다 쓰지 않을 거예요. 농도를 맞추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다 쓰지는 않을 겁니다.
네.
자, 이렇게 하고서 편안하게 푸시고요. 살살살살 움직이시면 됩니다. 주사 맞아가지고 하루 정도 약간 통증이 있을 수 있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네.
자, 여기다가 테이프 딱 붙여드릴게요. 테이프 여기다. 오케이. 손목 있는 관절 부위, 특히나 엄지손가락에 있는 이 중수골과 수근관절에 있는 여기 사이에 있는 관절 자체가 아픈 여기에다 주사를 드리는 건데, 굉장히 관절이 작아요.
네. 네.
굉장히 작은 관절이기 때문에 주사를 놓을 때 안쪽에 있는 관절을 좀 찾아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통증이 좀 있거든요.
아,
그래서 편안한 마음으로 심호흡을 하시고서 하시면 됩니다.
편안하다, 편안하다.
제가 관절을 찾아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중간에 과정이 좀 아파요.
네.
그래도 저를 미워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주사를 맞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더 무서워요.
자, 좀 찾는 과정이 있어서 놀라지 마세요. 그리고 주사가 지금 있는 이 주사액이 전부 다 들어가진 않습니다. 자, 전부 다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네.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주사를 드린 거기 때문에. 쳤습니다. 관절을.
아!
많이 아프시죠?
네.
자, 조금 아프셨을 거예요. 이 정도 굉장히 잘 참으시. 관절 안에 주사가 들어갑니다. 편안하게 힘 빼시고, 편안하게 힘 빼시고. 다 집어넣지 않아요. 다 집어넣지 않아요. 자, 힘 빼시고. 하루 정도 관절이 팽창되기 때문에 약간의 통증이 느껴지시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좋아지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만 들어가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자, 힘 빼시고요. 자, 이렇게 붙여드립니다. 너무 잘 참으셨어요.
아유, 네.
너무 잘 참으셨어요. 이게 굉장히 아픈 주사예요.
이거 아프네요.
예.
네.
그 다음에 진짜 아픈 주사는 자, 팔꿈치거든요.
아, 미치겠다.
근데 자꾸 아프다고 하니까요.
네.
중요한 거는 팔꿈치 관절의 주사인데요. 자, 편안하게 요거를 이렇게 하신 다음에 살짝 먹어주죠.
네.
이게 관절에다가 주사를 넣는 거기 때문에 통증이, 자, 요거를 같이 요걸 잡아드리죠. 요걸 잡아드리고 주사를 이렇게. 중요한 거는 보통은 우리가 외상과염이 있어서 외상과염에 대한 주사를 많이 맞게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한 주사가 아닙니다.
네.
지금 맞는 주사는 관절. 운동을 많이 하거나 중량을 치는 걸 많이 하게 되면서부터는 이 팔꿈치 관절에 무리가 오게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무리가 오는 관절에 대한 주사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 끝부분과 여기, 그리고 우리가 그 요골두라고 하는 요 요골두의 이 3점, 이 3점에서 요 사이에다가 주사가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 주사를 드릴 거예요. 근데 요것도 관절 안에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조금 아파요.
아,
자, 편안한 마음으로 심호흡을 크게 하시고, 자, 소독을 합니다. 소독을 하고요. 주사가 쑥 들어갈 거예요.
아, 아, 난 살 수 있는 거죠, 선생님?
발라드릴게요.
네.
자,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갑니다. 자,
아,
관절의 팽창이 좀 느껴지실 거예요. 관절의 팽창이. 오늘은 편안하게 운동하시는 거는 조금 천천히 하셔야 돼요. 내일 운동하시는 걸 권유드립니다. 관절 안쪽에 있는 주사가 성분이 흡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원래는 이 정도 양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다 됐습니다. 다 집어넣지는 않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와, 살았다.
이게 원래는 훨씬 더 아파하시는데요. 엄청 잘 참으신 거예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편안하게 긴장.
아, 선생님 아까부터 편안한데, 나 죽겠어요.
그렇죠.
네.
저도 이제 주사를 드릴 때 아프지만
네.
이게 제가 또 같이 아파하면 안 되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아,
자, 손가락도 한번 줘보시고요. 너무 잘하셨어요. 판타스틱. 너무 잘하셨어요.
잘했습니다. 네. 아.
편하게 좀 하루 정도 쉬시고 운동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네.